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1절은 아모스 선지자에 대한 몇 가지 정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요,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는 15km, 베들레헴에서는 동남쪽으로 9km 정도 떨어진 이 드고아라는 지역에서 출생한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또 1절을 보니까 이 사람이 목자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 뒤에 나오는 아모스 7장 14절의 말씀에 따르면 그는 목자인 동시에 이 뽕나무를 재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모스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는 유다 왕 웃시야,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2세 때였습니다. 이 시기는요, 이스라엘의 주변에 있던 나라들이 이스라엘에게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힘을 쓰지 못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애굽도 아람도 아수르도 각 국가의 사정으로 인해서 자기 나라 챙기기가 바빴고, 그래서 이스라엘은 큰 관여를 받지 않고 어떠한 위협도 없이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요, 이스라엘이 솔로몬 시대에 가졌던 영토를 모두 다 회복할 만큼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정치적으로는 안정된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러한 부유하고 안정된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세우십니다. 남유다 드고아에서 아모스 선지자를 부르셔서 북이스라엘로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부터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데요. 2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아모스 선지자는 지금 여호와께서 부르짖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절대자 되신 하나님은요, 그 존재만으로도 인간을 포함한 이 땅의 모든 존재를 다 압도합니다. 과거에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시내 산에서 오셨을 때 혹시라도 자신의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들에게 경고를 합니다. 그분의 존재를 잠깐 보는 것만으로도 죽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하나님께서, 그런 하나님께서 소리를 내시며 심지어 부르짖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이것은 지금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가, 진노가 얼마나 큰지를 잘 드러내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부르짖으실 만큼 분노하게 만든 존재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들의 죄는 또 무엇이었을까요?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의 첫 번째 심판의 대상은 다메섹, 다시 말해서 다메섹을 수도로 삼고 있던 이 아람이라는 나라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신 이유, 그들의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시는데요. 3절 뒷부분입니다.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길르앗은 요단강 동쪽에 있는 지역이고요. 갓지파, 이스라엘의 갓지파가 거주했던 북이스라엘의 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아람 사람들이 공격해서 그 땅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흡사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이 잔혹하게 공격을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아람 사람들의 이 죄를 기억하시고 그들을 심판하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두 번째 심판의 대상은 블레셋입니다. 6절에 나오는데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6절부터 8절까지 총 4개의 도시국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사, 아스돗, 아스글론, 에그론. 이들은 모두 다 블레셋의 도시국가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두 번째 심판의 대상으로 삼으십니다. 그리고 아람에 대한 심판 선포 때처럼 이번에도 블레셋의 죄가 무엇인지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6절 뒷부분입니다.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블레셋 사람들은요, 그들이 공격했던 포로로 삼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돔의 종으로 팔아넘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죄로 여기셨고 그것을 또 심판하겠다 말씀하시는 거죠. 4절과 5절 그리고 7절과 8절에서는 각각 아람과 블레셋에 대한 심판의 내용, 구체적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이 심판의 표현들을 쭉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불을 보낸다, 사를 것이다, 빗장을 꺾고 주민을 끊을 것이고 주 잡은 자를 끊을 것이고 기르에 이르게 할 것이고 남아있는 자가 멸망할 것이다. 규를 잡는 자를 끊는다라는 것은 통치권을 박탈해버리겠다, 나라를 멸망시켜버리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5절에 기르에 이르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은 아람 사람들의 고향인 이 기르 땅으로 그들을 돌려보내겠다. 다시 말해서 그들로 하여금 다 망하게 하겠다, 그들이 차지했던 땅을 다 잃어버리게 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다양한 심판의 표현들을 쭉 정리해보면요, 지금 아람과 블레셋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결국 동일한 한 가지를 의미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심판받는 그 대상에 대한 완전한 멸망, 완전한 심판입니다. 시온에서 부르짖으시는 하나님께서는 아람과 블레셋의 죄를 결코 좌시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권위와 능력 그리고 정의와 거룩함을 가지고 그들에게 합당한 심판, 완전한 멸망을 그들에게 선사하겠다라는 거죠.
아모스는요, 3절부터 5절까지 그리고 6절부터 8절까지 아람과 블레셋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선언을 기록한 후에 그것에 대한 최종 승인 도장을 찍듯이 마지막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이 말한 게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말씀만 하시면 반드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이 이렇게 완전한 멸망과 파멸을 말씀하셨다라고 최종 승인 도장을 꽝 찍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구약 성경 속에 있는 여러 예언서, 선지서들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이 아모스서에서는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냐면 바로 구성에 관한 차이입니다. 일반적인 예언서의 구성은요, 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웃나라, 이방 나라에 대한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회복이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아모스서는요, 그 구성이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이미 확인했듯이 아모스 1장 1절부터 나오는 내용은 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이 아닙니다. 이웃 나라를 향한 심판 예언이 먼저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이 나옵니다. 우리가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온다. 오늘 본문 아모스서가 딱 이렇습니다. 아모스서는요, 오늘 살펴보고 있는 1절부터 8절까지 이후에 몇 개의 다른 이웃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조금 더 기록한 후 마지막으로 이제 주인공인 남유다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장 4절부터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지금 북이스라엘을 향한 이 하나님의 심판 선언 내용이 너무 길어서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다른 예언서들과는 다르게 아모스서는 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을 이웃 나라에 대한 심판 예언 이후에 배치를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지금 아모스 선지자가 진짜 이야기하고 싶은 대상, 이 심판의 예언의 진짜 수신자는 아람도 아니고 블레셋도 아니고 다른 나라도 아니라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향해 선포되는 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앞서 살펴본 아람과 블레셋을 향한 심판 메시지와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3절과 같이 심판의 대상을 지목을 합니다. 너가 심판받아야 돼. 왜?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완전히 멸망할 것이다, 완전히 심판받을 것이다 라는 다양한 심판의 표현들을 사용하고 마지막에 최종 승인 도장을 찍듯이 여호와께서 말씀했다라는 구조를 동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 나라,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나라들과 하나님께 택함 받아서 애굽에서 구원받고 약속의 땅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스라엘이 지금 재판장 되신 하나님 앞에 함께 서 있다라는 겁니다. 이방 나라도 재판장 앞에 죄를 지어서 서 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린 이스라엘도 죄를 지어서 재판장 되신 하나님 앞에 같이 함께 서 있다라는 거예요. 안정적인 국제 정세로 부유하고 평화로운 삶을 누리고 있던 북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어느 날 자신들의 땅에 찾아온 이 남유다 출신 아모스 선지자의 이 심판 메시지를 들으면서 처음엔 그게 즐거웠을지도 모릅니다. 자신들을 과거에 공격했고 괴롭혔고 고통과 절망으로 몰아넣었던 이 아람과 블레셋에 대한, 이웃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들려올 때, 그럼 그렇지, 너희들이 그럴 줄 알았다, 이런 생각으로 통쾌한 기분을 느끼면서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웃으며 즐겼을 겁니다. 어쩌면 집에 쌓아둔 포도주도 꺼내오고 넘쳐나는 고기를 썰어서 그것을 먹으면서 아모스 선지자의 심판 메시지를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모스 선지자의 선포가 하나님의 심판의 화살이 이웃 나라에서 끝나지 않고 남유다를 향하고 북이스라엘을 향하자 상황이 급격하게 달라지는 겁니다. 조금 전까지는 이웃 나라에 내리시는 벌이었는데 이제는 나에게, 우리에게 내리시는 심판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무 문제 없이 잘 먹고 잘 살고 있었는데 자신들을 괴롭게 하던 이웃 나라에 대한 심판 이야기까지는 통쾌하고 기분이 좋았는데 갑자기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이야기가 시작되니까 그들은 놀랐을 것이고 당황했을 것이고 또 불쾌했을 겁니다. 앞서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온다라고 하면서 아모스서의 구조가 이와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 있어서 진짜 주인공, 그분의 심판 메시지의 진짜 수신자는 이방 나라가 아니라 이스라엘이었습니다. 만약 이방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의 진짜 수신자였으면 아모스 선지자를 북이스라엘이 아니라 그 당사자인 이방 나라로 보내셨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모스 선지자를 북이스라엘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확인한 것처럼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 메시지가 전해진 후에 본격적으로 진짜 심판의 대상인 이스라엘을 향한 메시지가 선포된 겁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각 나라별로 선포한 이 심판의 분량만 보더라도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내용이 훨씬 길고 많습니다.
창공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아모스 1장부터 이스라엘 심판의 메시지가 기록된 2장까지를 한 번에 쭉 읽어보시면요, 어디 하나 걸리는 것 없이 너무 자연스럽게 내용이 이어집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앞에서 큰 죄인으로 원수처럼 사는 이방 나라의 심각한 죄와 그에 상응하는 심판의 내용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히 구별된 성도로 살아가야 되는 이 이스라엘의 심각한 죄와 그들에게 상응하는 심판의 메시지가 너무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이름만 하나님의 백성이지 이방 나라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삶, 다르지 않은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과 원수처럼 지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라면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면 이방 나라와는 무언가 달라도 조금이라도 달라야 되는 것 아닙니까? 아주 조금이라도 거룩함이 묻어나야 되는 것 아니에요? 그래서 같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도 무언가 달라 보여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심판의 메시지를 읽어보니까요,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심판의 분량도 훨씬 많다라는 게 그걸 증명해 보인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처음에 아모스 선지자가 와가지고 이야기할 때요, 이방 사람들을 보면서 자신들의 의로움을 자랑하고 선함을 자랑하고 구별됨을 자랑하면서요, 자랑하고 우쭐댔을 겁니다. 그리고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될 때는 통쾌함도 느꼈을 거고 그것을 즐기고 있으면서 교만함이 하늘을 찔렀을 거예요. 하지만 실상은요, 심판자 되신 하나님 앞에 이방 나라와 함께 바로 옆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아니요, 이방 나라보다 더욱 심각한 죄인으로 그 자리에 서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요즘 길을 걸어가다 보면 캐롤이 들려오고 곳곳에 성탄 트리가 세워진 걸 보니까요, 세상 연말이 되었음이 느껴집니다. 어느 연말이 그러하듯 저도 올 한 해를 이제 뒤로 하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난 한 주 우리 창공을 놓고 기도하고 고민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저의 발목을 탁 잡으시더라고요. 24년도 우리 창공의 행정 리더, 목양 리더, 각 자리의 섬김이들을 고민하고 새로운 한 해를 계획하고 달려가려는 저에게 하나님께서 달려가기보다 멈춰서라, 일단 멈춰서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본문 속 이스라엘의 모습이 저의 모습, 우리의 모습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창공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본문 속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내가 아니라 너, 우리가 아니라 너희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계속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당연했겠죠. 선지자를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계속 주어졌지만 그들은 언제나 그 말씀을 내가 아니라 너한테 적용을 했습니다. 내가 아니라 너, 너 하나님 말씀 이런데 이렇게 살아서 되겠냐? 정죄하는 거죠. 우리가 아니라 너희, 야 너희들 그렇게 살아서 되겠니? 이방 나라들 정신 안 차려? 언젠가 혼날 거야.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적어도 아모스 선지자가 이방 나라를 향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그 순간까지 그들은 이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이방 나라를 향한 선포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그들은 그럴 줄 알았다, 통쾌하다, 즐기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매주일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 벌써 12월이니까 우리 1년 동안 말씀을 매주일마다 들었습니다. 수십 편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졌는데요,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모습이 오늘 본문 속 이스라엘 백성들과 닮아있지 않습니까? 앞서 본문을 살펴보며 확인했듯이요, 오늘 본문 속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의 진짜 수신자는 내가 아니라 너, 우리가 아니라 너희라 생각하면서 거기에 갇혀 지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심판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요, 이방 나라와는 비교할 수도 없는 엄중한 심판이 선언되었어요. 그들의 죄가 매우 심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영적 상태가 정말 정말 엉망진창, 정말 위급하고 심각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잘못은요, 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보다 먼저 나에게, 우리에게 적용해야 되는데 내가 아니라 너에게 적용하고 우리가 아니라 너희에게 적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타까운 사실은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저에게도 있었다라는 거죠. 저는 매주 우리 창공 공동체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요, 전하는 그 말씀이 누구보다도 먼저 나한테 적용돼야 된다라는 생각에 항상 몸부림치고 최선을 다하며 애를 썼는데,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달려가는 그때 하나님께서 멈춰 보라시며 돌아보게 하신 제 삶을 보니까 오늘 본문 속 이스라엘 백성들과 별반 다르지 않더라고요. 말을 하는데 내가 아니라 너희예요. 우리가 아니라 너희였어요. 하나님이 그걸 깨닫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의 사역이 정리되고 새로운 회장과 부회장이 선출되고 다른 여러 자리에 섬김이들이 새롭게 세워지는 이 연말의 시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창공이 지나간 과거는 그 모습이 어떠했던 상관하지 말고 일단 남겨두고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달려가자, 새로운 한 해를 향해 달려가자, 이런 걸 지금 원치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잠깐 멈춰서라. 잠깐 멈춰서서 지나온 믿음의 길, 우리 공동체가 걸어온 지난 한 해의 신앙의 길을 돌아보고 지금 우리의 모습을 점검해 보길 하나님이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거룩한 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방식을 따라서 세상 것을 쫓아 살아갔습니다. 분명히 겉으로 보기에 그들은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안정기와 부흥기를 경험하고 있었고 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세상 못지않게, 아니요, 이방 나라보다도 더욱 더 악하게 물질과 명예와 권세와 쾌락을 쫓아 살아가며 그들의 삶을 추악함으로 가득가득 채워갔어요.
분명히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반복적으로 계속적으로 선포되었는데 그들은 고집스럽게도 반복적으로 계속적으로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말씀을 내가 아니라 너에게, 우리가 아니라 너희에게만 적용하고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오늘 우리가 확인한 하나님의 심판 선언이 바로 그 결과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여기서 이 서너 가지 죄라는 게요, 정말 세네 개만 있다라는 게 아닙니다. 이건요, 유대인들의 시적인 표현으로요, 그 양이 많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러했다라는 거예요. 이방 사람들은 변명이라도 할 수 있겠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없은 나라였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런 변명을 못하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받고 말씀이 주어졌는데, 매주 우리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는데 그들은 어마어마한 양의 죄를 날마다 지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겉으로는 잘 먹고 잘 살고 만사 형통한 삶을 살았지만 실상은 그 어느 시대보다도 악한 삶을 살았던 것은 내가 아니라 너, 우리가 아니라 그들이라는 그릇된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언제나 나에게, 우리에게 적용이 돼야 돼요. 매주일의 말씀이 나에게, 우리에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면요, 그래서 나의 삶과 우리의 삶을 날마다 말씀으로 돌아보고 점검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다시 말해 우리의 마음의 밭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갈아엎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의 밭은 점점 더 메말라가고 굳어져 가다가 결국 죽어버린 땅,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도 그 땅에는 어떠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진짜 죽은 땅이 되고 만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고 있는 이때, 무작정 새로운 한 해로 달려가기 전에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어졌던 수많은 말씀들을 내가 아니라 나에게, 그리고 그들이 아니라 우리에게 적용할 것을, 그래서 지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현재 우리의 모습을 말씀 앞에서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회개의 자리로 나올 것을 간절히 요청하고 계십니다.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서고, 그래서 우리의 완악한 마음이 부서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